지금 업비트 종목들 중에서 딱 한 종목만 사야 된다면 이 지토코인을 고를 만큼 저는 지금 자리가 최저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100% 세력 매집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 공부방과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 세력 매집 종목의 특징이 오랜 매집 기간이 지나고 상장 당일에 시가 혹은 종가 부근까지는 그냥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정말 유익한 정보를 가져왔으니까요. 혹시라도 이 지토코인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신규 매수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꼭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상장 직후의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상장 당일날은 세력들이 가장 많이 거래에 참여를 하고 거의 8, 90% 거래량이 세력들이나 내부자들의 거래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로 개인들만의 거래량으로는 이 정도의 거래량을 낼 수가 없겠죠. 지토코인은 2월 21일 시가 3,700원에 시작을 해서 당일날 고가 5,200원 찍고 종가 마감을 4,300원에 진행을 했고요. 제가 종가 마감은 세력들과 개인들의 합의된 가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력 매집 종목의 특징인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같은 기간 거래량을 보시면요. 거래량이 거의 없는 걸 볼 수가 있죠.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주가가 떨어지면서 이 정도 거래량에는 절대로 가지고 있는 물량을 던질 수가 없고요. 이렇게 음봉이 진행될 때는 거래량이 거의 없고 양봉으로 올라갈 때만 거래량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질 때 거래량이 거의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양봉으로 진행이 될 때만 거래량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양봉으로 진행이 될 때 거래량이 나오는 이유는요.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추세에 상단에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물려있고 이 자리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 물려있는 개인들의 본전 심리를 자극해서 물량을 뺏기 위해서 이런 매집봉의 형태로 뜨는 거고요. 이런 특징만 보더라도요, 이 지토코인이 세력 매집 종목인 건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건 저점이 어딘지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저는 지금 자리가 이 지토코인을 잡을 수 있는 가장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는 하락 추세선의 하단을 정확하게 지지를 했고요. 지금 이 자리부터 급락을 하기 시작했는데 10월 10일에 트럼프와 중국발 악재로 인해서 이렇게 많이 떨어지게 됐죠. 원래 하락 계획이 없던 자리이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그냥 다시 올려놓고 이 자리부터 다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1차 목표가인 여기 매물대 보이시죠? 3,200원, 100원대 전후까지는 그냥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단가 1,800원 대비해서 고점까지는 약 78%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손익비도 좋고 승률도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저점 분석해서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올려드린 종목들 중에서 이 크로노스 300%의 수익이 넘었고요. 퍼치펭귄도 200%가 넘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모두 무료로 들어오셔서 관망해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꼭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 지토코인의 최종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가격대와 매물대가 있겠죠. 전부 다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 누르시면요. 이렇게 비트POV 커뮤니티 입장 링크라고 나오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입장 링크가 나오는데, 자, 눌러주시게 되면 구독자 전용 혜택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원하시는 혜택 중에 한 개만 체크하셔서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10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1000%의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1000만원 넣어놨으면 지금 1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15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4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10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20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280만 불 그리고 1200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자 전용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먼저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입장 링크 신청 방법과 동일하게 영상 하단 더보기란 눌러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신청서 나오게 되면 하단에 자동매매 지표 받기 구독자 전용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전화번호까지만 적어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일일이 확인해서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